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한번 이렇게 가볍게 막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막아갔다. 그러면 백에겐 여길 뛰어들어가는 묘수를 허용하게 되는데요. 자, 이곳으로 막으면 이렇게 따라갑니다. 자, 지금 이쪽 활로를 줄여오면 먼저 단수를 당해서 흑돌이 먼저 잡혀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이곳으로 젖히는 거요. 막시 끊어갑니다. 자, 이렇게 돌려쳐서 조여버리는 수순 가능한데 먼저 흑돌이 잡혀서 역시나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가장 또 많이 떠올리시는 그 수순, 요렇게 두는 수를 또 떠올리시죠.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면 연결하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젖혀오면 여기 활로를 줄여갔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요. 자, 지금 백은 이곳도 자충, 여기도 자충, 양자충에 걸렸죠. 그래서 마치 흑이 백을 모두 잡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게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면 양자충에 있는 백 걸리게 되는데 이번엔 여길 먼저 끼워가는 수가 있어요. 흑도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이곳을 빠져요. 자, 지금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백이 요렇게 내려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부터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자, 이곳 단수 치고요. 때려내면 요렇게 집어넣었을 때 잡으면 뒤에서 돌려쳐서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한 칸 뛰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여기 있는 백돌을 과연 어떻게 두어야지만 잡을 수 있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 왜 좋은 수냐면 일단 백 입장에선 이 돌을 잡으러 갈 수밖에 없어요. 자, 이곳으로 잡으러 오면 이때 흑이 또 한 번 중요한데요. 여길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좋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웅크렸다? 왠지 이곳을 젖혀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곳을 젖히면 여길 흑도 젖혀가요. 자, 백이 지금 이곳으로 두는 것은 여기를 심지어 연결을 하고요. 자, 이쪽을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백이 잡히니까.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여기 줄여가면, 자, 이곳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가죠. 양자충이에요. 연결하면 뒤에서 연결해서 역시나 양자충으로 잡혀버립니다. 자, 그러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두었을 때 이렇게 젖히면 백, 흑이 이곳을 젖혔을 때 이곳 막는 건 너무 쉽게 잡히니까 이번엔 또 이곳으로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이곳으로 연결을 했다. 흑이 중요하죠. 그냥 쑥 밀고 들어가도 가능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곳으로 단수를 쳤을 때 여기서만 이렇게 단수 치지 않으면 돼요. 흑에겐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연결하는 수가 있죠. 자, 이거 때려내도 오궁도화 치중 가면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여길 두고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 젖혔을 때 여기까지 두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여길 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여기 여기를 양자충으로 만들면 되기 때문에 여기를 그냥 밀고 들어가요. 지금 여기 들어올 시간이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여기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곳으로 이렇게 오궁도화를 만들고 치중 들어가는 거죠. 치받으면 젖혀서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쉽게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둬도 똑같은 거 아니냐, 이거 붙이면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두어서 이 수수는 어차피 정답도랑 마찬가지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는데요. 자, 이거는 이렇게 두어주니까 정답도처럼 간 거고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흑이 이곳으로 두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백이 여길 두면 이렇게 두어서 잡히는 건데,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은 여길 두는 게 아니라 이곳 옆구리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 옆구리 갖다 붙이면 흑이 백을 깔끔하게 잡기가 어려운 게, 자, 일단 이곳으로 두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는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죠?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끊어오면 이렇게 두고요. 때려냈을 때 뒤에서 막으면 연결하면 흑돌이 잡히니까 즉 흑도 이렇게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때려내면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패가 만들어지거든요. 자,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 지금처럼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수는 뭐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구부리는 건 여기 갖다 붙이면 이렇게 둬서 똑같이 되긴 해요. 근데 여길 먼저 갖다 붙이는 순간 패가 됐기 때문에 이곳 뻗는 수요. 자, 이곳으로 뻗으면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그러면 이쪽으로 붙이면 어떻게 되느냐? 여길 하나 이렇게 붙여가겠죠. 그리고 뭔가 이쪽 먹여치기 했을 때, 아니 여기 때려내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리고 흑이 이렇게 두고 백이 지금 이쪽을 연결하고 이렇게 두면 이게 양자충이 아니냐, 이거 착각하기가 참 쉬운데요. 자, 지금 여기 뒀을 때 이거 때려내면 백이 걸립니다. 이곳부터 단수 치면 돼요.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어차피 흑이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정답 여러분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가는 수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지금처럼 밀고 들어오면 여길 빈 삼각으로 꽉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오궁도화 형태로 만들어서 깔끔하게 백을 잡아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